윈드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무한의 계단. 제가 오늘 무한의 계단 꿀팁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자, 제가 또 칭호도 갖고 왔고 그거 꿀팁 하나 갖고 왔어요. 그러면 채널 고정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보자. 자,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것은 이 펫을, 어? 펫 보유수 오십이라 적혀있죠. 제가 지금 스물다섯 마리를 데리고 샀는데 오십 하면은 두 마리를 할 수 있어요. 또 그리고 이 펫 경험치를 이 왕관 같은 거 하면은 이렇게 열 명만 더 하면은 이 변신 펫 이런 것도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. 이런 걸 얻으려면은 좋은 꿀팁이 하나 있어요. 이렇게 만 이천 계단 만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저는 지금 유리 강아지 이거 할 건데 유리 강아지로 모드에 들어가서 스테이지 모드에 들어갑니다. 이 스테이지 모드 지금 사십오까지 왔어요. 사십오까지 왔는데 이십사 여기 들어가면은 일자거든. 그냥 일자거든. 그래서 일자로 계속 가면은 이제 끝인 거예요. 광고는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이제 이게 끝인 거야. 그러니까 계속 이것만 하면은 펫 경험치를 올릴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펫, 변신 펫 그런 걸 다 얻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렇게 세 개 별도 찍을 수 있는데 어, 아, 아, 이게 바로 넘어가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이거 계속 이렇게 하면은 이게 한 번 할 때 몇, 몇 계단씩 올라가느냐 그것도 제가 체크해 와야죠. 백 계단씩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거를 총 한 육십 번이나 육백 번 정도 하면 저는 업그레이드 되겠네요. 음, 이제 조금 어, 쉬운 거 만 이천 이런 걸로 하면은 잘 보세요. 아까 십사인가? 십, 몇십 몇이었어요? 이렇게 하면은 몇 백이 될 거예요. 잘 보세요. 몇 백이 됩니다. 백삼십사. <laughs> 계속 이걸 꾸준히 해주는 거예요. 꾸준히. 이것만 해도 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이 맵을 사면은 또 이 스테이지가 좋은 게 맵을 사면은 이 어딨지? 어, 이 배경 캐릭터라는 게 있는데 그러면 무한의 나무 만계단 오르세요 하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캐릭터를 고른 뒤 무한의 나무 가줍니다. 아, 아 정글이었네요. 정글. 그리고 스테이지 모드 가서 이십사. 이걸 또 계속 해주면 되지. 계속 해주면 되지. 그래서 이게 꿀팁이란 거예요. 배경 캐릭터도 얻을 수 있는 겸 강, 펫 경험치도 올릴 수 있으면서 펫도 얻을 수 있는, 바로 일석이조, 일, 일석삼조라고 해야 하나? 그렇습니다. 근데 그 사냥꾼을 얻기 위해서는 정, 정글이 제일 나을 것 같네요. 정글의 공룡도 어울리니까. 이게 그냥 세 손가락이나 네 손가락 이용해서 이렇게 계속 하면 되거든. 이렇게. 이게 좋은 점이에요, 이게. 그리고 제가 또 하나 더 알아온 게 있죠. 바로 저는 배강공 할 건데. 배강공. 준비물은 자기 아무 캐릭터랑 그리고 이 황금돼지입니다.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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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너스입니다. 보너스. 보너스 그 알파벳 있죠? 그거입니다. 그게 준비물이에요. 또 코인이 게임 머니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꿀팁 하나를 준비했죠. 준비물만 있으면 간단하게 쉽게 또 할 수 있습니다. 아, 광고 너무 싫어. 광고 너무 싫어. 뭐야? 이 사람 뭐죠? 이 사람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이 보너스가 나야 하는데, 어, 허, 허. 제가 그리고 배강공 고른 이유는 요 배강공 칭호 노래하는 이거 보너스 플레이 십 회여서 그리고 어쨌든 이거 펫 경험치만 올리면 되니까 오늘 펫 경험치만 올리는 그런 걸로 가보겠습니다.
그냥 한 양쪽에서 누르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쪽에서만 이렇게 잘 보세요. 이렇게 누르셔야 합니다. 시간을 낭비하기 싫으신 분들은 저 따라해보세요. 이거 세 개 손가락으로 계속 이렇게 계속 터치해줍니다. 한 번에. 그러면 세 개씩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순식간에 별 세 개 줬다고 얼마나 좋아. 이거는 그냥 보너스로 하죠. 안 할게요, 그냥. 어, 근데 그거 할아버지 나오셔야 하는데. 어, 할아버, 할아버지 나오셔야 해요. 그 할아버지 나오셔야 하는데. 그리고 제가 준비한 칭호. 제가 이거 비법 전수 이거 땄습니다. 이거 이거 비법 전수 이거 어떻게 하냐면은 바로 맵이 중국에서 천점 이 회입니다. 제가 천점을 갔어요. 처음에 사백 층 엘리베이터 타고 그 생고생을 하면서 천점에 먼저 올라간 뒤에 그 다음에 어김없는 도전 끝에 천점을 달성해서 칠백 층 엘리베이터 타고 성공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떨어질 때 모션이 이것도 칭호를 해도 되겠어. 방금 보셨나요? 느린 화면으로 보세요. 빡! 우와, 엄청 멋져. 어, 그리고 오늘 또 제가 내가 뭘 준비했지? 여기에 이거 이거 어 구천 어 어 칠백 개만 더? 이거 사시면 안 돼요. 오늘은 이렇게 해서 꿀팁 영상 한번 알려드렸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무한의 계단에 또 현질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. 여기까지 할 건데 하나 더. 무한의 계단에 또 현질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만약 현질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구천구백 원 이걸 하세요. 이거 이거 크리스탈 오백 개, 실탄에 천오백 개, 잼 천 개, 무한 모드. 그러니까 무한 모드에 올라갈 때 무료 부활이 가능하다는 거야. 그냥 보, 잼도 안 내도 되고 광고도 안 봐도 되는 그런 거예요. 이런 거에 현질하세요. 어떤 사람들은 막 이런 거에 현질하는 사람이 있어. 크리스탈 삼천 개, 잼 이천 개, 사천구백 원. 이것도 싸긴 하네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러면.